네, 안녕하세요 나티님들. 오랜만에 저의 주 전공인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예전 퍼스널 컬러 영상 댓글들을 보면은요, 각 퍼스널 컬러의 세부 톤이 궁금하다 하시는 그 댓글들이 많아서 오늘은 봄 웜 톤의 브라이트, 라이트를 세부적으로 좀 알아보고 제품도 콕콕 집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봄 웜 톤에 대한 정보 궁금하시면 저희 앞에 영상 참고해주세요. 그럼 오늘은 그냥 가볍게 저희 가보도록 할까요? 예전에는 퍼스널 컬러 사계절 진단이 주를 이뤘다면 요즘에는 점차 세부적인 걸 더 원하시기 때문에 같은 계절이라도 톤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더 많이 나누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너무 디테일해지면 또 저희가 알고 적용하기 힘드니까 일단 봄을요, 브라이트, 라이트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걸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. 일단 봄은 PCCS tone map에서 보면은요, 비비드 브라이트에 속하는 브라이트 톤이 있을 수 있고요. 다음에 라이트, 경우에 따라서는 pale도 약간 포함이 되는 봄의 라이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퍼스널 컬러 봄으로 진단 받으셨는데 좀 더 선명하고 비비드한 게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브라이트, 또 화이트기가 많이 들어간 파스텔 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라이트가 더 많으실 것 같아요. 봄 라이트보다 봄 브라이트가 좀 더 쨍한 고채도의 컬러들이 더 많이 있죠. 그리고 봄 라이트는 봄 브라이트보다 조금 명도가 밝은, 그래서 화이트기가 많은 그런 컬러다 보시면 되는데요. 진단하다 보면 봄 브라이트를 진단 받으시는 분들은 봄 라이트보다 아무래도 이목구비도 좀 더 선명하고 강하고 헤어 컬러도 조금 더 진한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컬러나 패턴의 대비가 봄 라이트보다는 봄 브라이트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020년 FW 옷 중에서 보시면 이런 거 굉장히 밝고 비비드하고 생동감 느끼는 컬러들을 우리는 봄 브라이트, 화이트가 많이 들어가 굉장히 때로는 pale하기도 한 컬러들 봄 라이트 컬러 보시면 구분이 확연하게 되시겠죠. 톤의 느낌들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구분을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쉽게 메이크업 제품 보실 수 있는 데가 올리브영이잖아요. 봄 브라이트, 봄 라이트에 어울리는 컬러들을 골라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발색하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품을 협찬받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내돈내산으로 제가 올리브영 들어가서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아직 제품이 많지는 않고요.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한 가지만 사신다, 두 가지만 사신다 했을 때 꼭 가지고 오셔야 될 것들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베이스잖아요. 근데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 컬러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딱 몇 호를 쓰셔라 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 라이트 톤은 확실히 얼굴이 더 밝은 분들이 많으세요. 우유빛깔, 화이트가 많이 들어간 밝은 컬러가 봄 라이트가 많으시고요. 그거에 비해서 봄 브라이트는 살짝 어두운 경우가 많으신데요. 메이블린에 가면은 색깔이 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웜 톤은 베이지 베이스, 쿨 톤은 핑크 베이스란 거 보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거는 110호 좀 라이트한 베이지 베이스고요. 두 번째 거는 이것보다 약간 어두운 브라이트 톤에 어울리는 거, 그 다음 나머지 두 개는요, 여름 톤, 겨울 쿨 톤에 쓰실 수 있는 파운데이션을 같이 비교해 드리려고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봄 웜 톤이신 분들은 좀 어려 보이는 게 포인트잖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지면 사실 어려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강하게 하기보다는 본연의 윤기 있는 피부를 살려준다라는 생각에 좀 얼굴 광나게 베이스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깔아주시면 좋고요. 웜 톤에 노란기 싫어서 핑크기로 덮어버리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그때는 예쁜데 시간이 지나면 좀 무너진다는 거, 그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봄 라이트 볼게요. 봄 라이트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롬앤 제품의 베러 댄 아이즈의 말린 복숭아꽃이에요. 피치 컬러가 전형적인 봄 사람들한테 많이 어울리는데 롬앤이 그거를 특화해서 만든 것 같아요. 베이스 깔아주시고 코랄빛이 나는 걸로 메인 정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광택감 주시기 위해서 퍼에도 살짝 좀 진한 초코 브라운 같은 컬러예요. 맑고 좀 깨끗한 느낌이죠. 진한 화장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는데 봄 웜 톤 라이트에 좀 맑은 메이크업 원하실 때는 롬앤 말린 복숭아꽃 섀도우 추천드립니다. 추천드리고 싶은 올리브영의 블러셔 제품은요, 코드 블러 컬러인데요. 모닝 코랄이에요. 아무래도 봄 라이트는 좀 이렇게 밝고 화사한 코랄 컬러 예쁠 것 같아서 이거 추천드리고, 컬러가 사계절 굉장히 잘 나눠져 있고요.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. 립스틱 틴트 볼게요. 저는 사실 연배가 좀 있다 보니까 틴트 제품 많이 사용하지 않았는데 컨설팅 오시는 젊은 분들 보면 이 제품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페리페라가 모든 틴트계를 많이 점령한 듯 싶은데요. 그 중에서 봄 라이트이신 분들은 체이 뿜뿜. 요거 굉장히 봄 라이트이신 분들한테는 아주 꼭 가져야 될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. 완연한 코랄이라기보다는 분홍빛 코랄이 있기 때문에 좀 라이트하신 분들 여름 라이트까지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제 그라데이션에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색깔 진하게 발색 원하시면 덧바르시면은 컬러가 더 많이 나올 것 같고요. 릴리바이레드도 굉장히 제품들 예쁜 것 같아요. 수줍은 복숭아인 척 코팅된 틴트기 때문에 조금 입술에 주름 같은 것도 많이 커버를 해주는데요. 봄톤 생각하시면 딱 이렇게 피치, 복숭아 그런 거 들어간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까 채 뿜뿜보다는 톤 다운된 느낌이고요. 조금 더 매트한 느낌? 그래서 약간 코랄빛 들어가 있는 복숭아 색깔. 입술에 또 발색하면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장 가셔서 한번 발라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봄 라이트다 그러면 이 명도만 좀 다르게 바르시면 되거든요. 좀 스머지해서 그라데이션해서 약하게 바르시면은 좀 더 어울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더 포인트 내서 두세 번 덧바르셔서 진하게 바르시는 게 어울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봄 라이트라면 개념치 마시고 하나 <laughs> 득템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쉐딩 보시면은요, 쉐딩은 보통 우리 브라운톤 많이 쓰잖아요. 근데 페리페라에 보시면은 이 아몬드 브라운 살짝 웜 톤인데 좀 맑은 웜 톤이기 때문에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일단 보시면 봄 라이트는 좀 맑게 메이크업 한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런 느낌 어떠세요? 맑지만 부드러운 인상. 그렇지만 블러셔랑 속눈썹 조금 포인트 주시는 그런 메이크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봄 브라이트는 말씀드렸듯이 봄 라이트보다는 조금 더 선명한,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글리터를 조금 더 얹으신다거나 아니면 입술을 포인트를 주시는 게 더 나으신 것 같은데요. 3CE가 워낙 그 웜 톤 컬러를 잘 만들긴 하는데요. 이번에 글리터를 굉장히 더 보완해서 반짝반짝 예쁜 웜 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clear layer shadow 팔레트 샷 어게인이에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봄 라이트도 당연히 바르셔도 좋은데요. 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반짝반짝 좀 더 강렬한 브라이트 톤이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이제 9구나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 내가 오늘 어떤 포인트로 메이크업을 할 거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데 지금 세일 기간인 것 같아요. 샷 어게인 얼른 득템하셔서 다양하게 9구를 하나 버릴 색깔 없이 골고루 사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.
코드글러 컬러 시리즈로 보여드릴게요. 이 컬러는 선셋 살구거든요. 그래서 아까 라이트에 보여드렸던 모닝 코랄보다 조금 더 색감이 있고 오렌지빛이 더 도는 컬러예요. 그래서 브라이트는 아무래도 좀 더 강렬하니까 이 선셋 살구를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물론 두 가지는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립스틱 볼게요. 립스틱 같은 경우도 페리페라에서 골라봤습니다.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선셋의 덕후모리. 뷰티 유튜버들은 이런 걸 이렇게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이걸 하다 보니까 착색도 많이 되고 도대체가 너무 <laughs> 어려운데 컬러 보이시나요? 자몽 레드의 따스한 느낌도 있고요. 좀 또렷한 느낌이 있어서 브라이트 톤 바르시면 예쁘실 것 같아요. 에스쁘아도 립이 참 예쁘죠. 그래서 에스쁘아의 라라라 제품 요거 컨설팅할 때 추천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. 그러니까 자몽 레드 덕후모리보다 조금 더 맑은 느낌, 그러나 좀 화사한 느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바르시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봄 라이트 컬러이신 분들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쉐딩 같은 경우 라이트에 썼던 이 페리페라 제품 그대로 쓰셔도 좋고요. 투쿨 포스쿨 요거 제품도 굉장히 많이들 대부분 이걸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요 컬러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브라이트 컬러 요 쨍한 느낌, 선명한 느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퍼스널 컬러 봄 웜 톤의 라이트와 브라이트로 구분해 봤는데요. 정리해 보자면 경쾌하고 어려 보이는 스타일로 연출해 주시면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으실 것 같고요. 살짝 둥근 느낌이 있기도 하고 피부가 윤기나고 눈동자가 또렷한 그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광택감이 어울리는 봄의 웜 톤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색상은 옐로우 베이스에 난색 계열 컬러 잘 어울리시고요. 명도는 어떨까요? 중명도에서 고명도, 좀 쨍한 컬러, 밝은 컬러가 어울리시고요. 채도는요, 중채도나 고채도, 특히 브라이트 톤은 굉장히 선명한 컬러가 어울리실 거고요. 좀 세부적으로 라이트인지 브라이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draping 통해서 나한테 어울리는 톤을 찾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팽대표의 나를 찾는 TV, 오랜만에 퍼스널 컬러 봄 웜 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여름 쿨 톤에 대해서 다시 세부 톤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좋아요, 구독, 공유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